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인버켓이에요. 오늘은 겨울 코트 하나로 일주일을 돌려 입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스튜디오 톰보이의 더플코트예요. 보통 흔히들 교복이에도 있기 때문에 10대부터 또 많게는 40대, 또 젊은 감성을 가지신 분들은 50대까지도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는 스테디셀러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이 스타일은 약간 앙고라가 섞여 있어가지고 외관이 좀 따뜻하고 또 보송보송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는 이제 기장감이 긴 거를 고르긴 했는데 짧은 기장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흔히들 떡볶이 코트라고도 많이 알고 계시는데 그 장식 단추 때문에 모양이 떡볶이 모양같이 생겨서 그렇게들 부르시고 계시고요. 정식 명칭은 toggle이라고 얘기를 해요. toggle은 나무로 된 장식 단추를 뜻해요. 그리고 스타일이 핸드메이드로 된 건데 핸드메이드가 원단 두 겹이 이렇게 붙어있는 원단을 반을 이렇게 갈라가지고 시접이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안으로 말아놓고 손으로 하나하나 만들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그만큼 가격도 비싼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따뜻하게 입으려고 저는 기장을 긴 거를 골랐거든요. 저는 오늘 이 스테디셀러 아이템을 일주일 돌려가면서 입어볼게요. 뽀샤시한 컬러감의 니트랑 롤업 데님 바지를 입어봤어요. 더플코트가 어려 보인 느낌이 들잖아요. 또 기장도 길어가지고 롤업 데님이 잘 어울려요. 여기에 컬러감 있는 머플러랑 양말 칼라에 포인트를 줘봤어요. 코트가 소재감이 앙고라가 섞여가지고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감싸서 입으면 마치 담요를 두른 것처럼 좋아요. Toggle 단추에 잠그는 부분이 아이보리라서 깨끗한 느낌으로 안에도 니트랑 바지도 아이보리로 입어줬어요. 너무 기본처럼 입으면 밋밋해 보일 수 있어서 니트는 살짝 박시하면서 크롭되는 기장으로 입어주고 바지는 코듀로이로 입어봤어요. 또 사이즈는 박시한 8호 사이즈로 구입을 했는데 유니 사이즈로 입을 수 있으니까 동생이나 엄마랑 같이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래전에 구입했던 원피스인데 약간 프렌치 느낌을 내고 싶어서 꺼내봤어요. 소매가 짧아가지고 안에는 터들을 입어서 패턴 맛으로 입는 원피스인데 집에 갖고 계신 원피스로 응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또 베레모랑 코디하면 더더욱 프렌치식한 느낌이 들어요. 요 더플코트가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는 모자가 있어서 추울 때 모자 쓰고 머플러 둘둘 감고 다니기에 좋아요. 보여드렸던 원피스 위에 아이보리 앙고라 니트랑 입어서 미니스커트 입은 효과를 줬는데 원피스는 이래서 한 가지로 두 가지 효과를 줄 수 있어서 좋아요. 또 원피스도 이렇게 돌려 입을 수 있네요. 아우터가 박시하고 편하니까 안에도 편하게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앙고라 니트에 광택이 약간 있는 주름 스커트랑 입어봤어요. 무난한 칼라로 입어주되 소재감이 납작하지 않은 걸로 골라주는 게 좋은데 더플코트는 주름 스커트랑도 궁합이 좋아서 칼라감 있는 니트를 입거나 아니면 저처럼 단추 장식 칼라랑 같이 맞춰서 입는 것도 좋아요. 이럴 땐 운동화만 포인트로 칼라감 있는 걸 신어서 전체적으로 편하게 입어주는 것도 좋겠죠?
셔츠 코디인데 안에는 검정 터틀과 검정 바지를 입고 무심한 듯 셔츠를 입고 그 위에 목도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그 위에 코트를 입어주는데 목도리를 겉으로도 할 수 있지만 조금 오피스 느낌나게 입으려면 겉에 해주는 것보다는 안에 칼라감으로만 살짝 보이게 목에 매주는 정도도 좋아요. 실내에서 코트를 벗었을 때 목도리만 목에 둘러주거나 어깨에 걸쳐서 감싸줄 수도 있어서 코트 안에다가 해봤어요. 워킹맘들은 주말에 유모차 끌고 애 보기 바쁘잖아요. 또 예쁘게 차려입고 나갈 수만 없으니까 편하게 입으려면 청바지에 얇은 터틀을 입고 또 스트라이프 스웨터랑 같이 조금 캐주얼하게 입어주면 좋고요. 또 이렇게 가볍게 입고 나갈 수 있어서 아기를 안거나 아기 추울 때 코트 안에 쏙 넣어서 다닐 수 있으니까 사이즈감도 넉넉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